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윤입니다. 오늘은 하윤티비 저가요. 어, 어, 제가 오늘 촬영을 찍으려고 유준이만 찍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는 거, 노는 유형입니다. 유형은 처음이지만 노는 유형. 와우, 이건 뭐예요, 이름이 다?
응. 이거? 얘는 어, 댄, 댄디, 어, 댄디 변신한 거, 이거는 제트라, 이거, 음, 음, 이건 그냥 댄디, 이건 지카, 이거는,
응, 다. 댄디. 구급차 댄디 아니야?
이거는 어, 경찰차, 이것도, 이것도 경찰차.
이게 무슨 경찰차야? 소방차 아니야? 저거?
유튜브 좀 다야지 뭐.
아, 맞네. 그러면 노는 유형은 여기까지 하고 노는 유형 이도 있으니까 내일, 음, 내일 노는 유형 이를 찍을 거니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